위약금만 50억 이상, 이강인 광고비 위약금 논란. 한국 축구대표팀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이주장 손흥민 토트넘을 찾아가 사과의 뜻을 전하면서 논란이 일단락된 가운데 이강인을 모델로 기용했던 기업들이 위약금을 청구할지 여부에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2024년 2월 21일 노종언 변호사 법무법인 존재는 유튜버 이진호와 인터뷰에서 이강인이 광고주로부터 손해배상 소송을 당한다면 위약금을 물어야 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유튜브 채널 연예 뒤통령 이진호에는 대인배 손흥민 광고 손절 이강인 위약금 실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유튜버 이진호는 이강인의 하극상만큼은 문제가 된 선수들을 제외하고는 선수들 전원이 일치단결해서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 이강인이 사과를 했기 때문에 끝난 게 아니냐. 손흥민도 다 받아줬기 때문에 끝난 거로 생각하실 수도 있다. 하지만 이번 사태가 그리 간단치만은 않다. 이번 사태로 인해 엄청난 피해를 본 또 다른 집단이 있다. 거액을 주고 이강인 씨를 광고 모델로 섭외를 한 기업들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결과적으로 이강인 선수의 모습이 담긴 팸플릿 등을 모두 회수하는 조치가 벌어지기도 했다. 단순히 광고를 못하게 된 것뿐만 아니라 기업 이미지에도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관심사인 위약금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이진호는 피해를 본 KT나 아라치 치킨에서 이강인을 상대로 위약금을 청구할 수 있는지, 얼마를 청구할 수 있는지 관심이 쏠렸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동안 연예인들이 물의를 일으킨 사안에 대해 기업들이 관용을 베풀었던 경우가 적지 않지만 최근에는 사정이 달라지고 있다. 모델 계약료 자체가 초고 아닌가. 10억 원에 이르는 경우도 많다. 담당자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노 변호사는 통상적으로 쓰는 광고계약서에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면 위약을 할 수 있다고 돼 있다며 사회적 물의라는 개념이 추상적인데 저는 이강인과 손흥민의 몸싸움이 인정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이강인은 공인이기 때문에 언론 보도가 되지 않았냐고 밝혔습니다. 위약금 규모에 대해서는 계약서에 따라 다르다. 실제 손해를 배상한다. 광고 모델료만큼 배상한다. 광고 모델료의 2에서 3배를 배상한다. 이런 식으로 많이 돼 있다며 광고 모델료만 환불하는 게 아니라 그것보다 더 배상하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노 변호사는 아예 금액을 적어놓는 경우도 있다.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고만 써놓으면 논리적 인과관계가 있는 손해가 무엇인지를 광고주가 입증해야 되는데 그게 어렵다. 그래서 액수를 정해서 받아놓는 경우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위약금 같은 경우는 법원이 재량 감경을 할 수 있는 규정이 있다. 위약벌은 원칙적으로 감경하지 않지만 위약벌과 손해배상을 함께 청구한 경우 사실상 위약금에 준한다고 해석돼 재판부가 감경하는 경우가 보통 많다. 고 부연했습니다. 기업들이 이런 사안으로 소송을 하는 경우가 많냐는 질문에는 꽤 있다. 왜냐하면 그 기업의 브랜드 가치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이라며 모델을 컨택한 담당자가 내부에서 굉장히 많이 혼나고 때로는 책임도 져야 해서 요즘은 법적 조치를 많이 한다고 답했습니다.
이강인은 프랜차이즈 업체 아라치 치킨과 넥슨, KT 등 광고 모델을 맡고 있습니다. 다만 아시안컵 기간 손흥민과 충돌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광고주들은 이강인이 등장한 포스터와 영상을 차례로 철거했습니다. 특히 아라치 치킨은 이강인과 재계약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법적 대응 여부에 대해서도 신중하게 검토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강인이 광고비로 10억 원 이상을 받은 것으로 알려집니다. 위약금은 비공개 계약이 전제돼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노 변호사의 말대로 광고비 2에서 3배를 배상하기로 돼 있다면 이강인이 물어야 할 위약금은 최대 50억 75억 원 수준입니다. 이강인은 21일 자신의 SNS 소셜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손흥민을 찾아가 직접 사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지난 아시안컵 대회에서 짧은 생각과 경솔한 행동으로 흥민이 형을 비롯한 팀 전체와 축구 팬 여러분께 큰 실망을 끼쳐드렸다며 앞으로 축구선수로서 또 한 사람으로서 발전을 위해 더욱 노력하고 헌신하는 이강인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손흥민도 같은 날 SNS에 강인이가 진심으로 반성하며 저를 비롯한 대표팀 모든 선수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다며 강인이가 이런 잘못된 행동을 다신 하지 않도록 모든 대표팀 선수가 옆에서 특별히 보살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팀워크 해치는 선수는 실력이 있다 해도 아웃이 답, 이강인은 스페인에서나 뛰게 두자. 스페인에서 생활했다는 이유로 이강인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야 되나요? 사과한다고 해서 사람의 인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